이천십팔 학년도 유월 평가원 문제부터 해가지고 이제 고삼 거 한번 봅시다. 먼저 십육 번 볼게요. 두 가지 화학 반응식이다. 그리고 첫 번째 반응 실험식이 주어져 있고요. 두 번째 실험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첫 실험을 읽어보면 금속 M을 W 밀리그램을 충분한 양의 에이치씨엘과 반응했다. 아, 여기 보니까 M을 에이치씨엘하고 반응을 시켰어요. 됐죠? 이때 산소, 수소가 발생하죠. 수소가, 수소와 그 다음에 탄소를 실험 이 두 번째 것처럼 반응을 시켰대요. 그러면 씨에이치포가 튀어나오겠지? 그래서 앞에 거 두 개를 반응시켜가지고 나온 수소를 그대로 탄소하고 반응을 시켰다는 뜻인 거죠. 그렇죠? 이때 실험 이는 실험 일에서는 M을 W 밀리그램을 가지고 실험을 했고, 실험 이에서는 이 W 밀리그램 가지고 설명을 했, 실험을 했대요. 똑같이. 그래서 실험 일에서는 탄소가 십이 밀리그램이 남았대요. 그리고 씨에이치포가 사십팔 밀리리터 생성되었고, 이에서는 씨에이치포가 몇 몰이 생성되었다. 자, 여기서 이 문제에서 주의해야 될 걸 한번 봅시다. 질량 나오고요. 부피 나오고, 그 다음 몰수가 나오죠. 여기 질량 밀리그램 질량 나왔고, 그 다음에 사십팔 밀리리터 부피 나왔고, 몰이 나왔고, 그래서 식을 쓰는 과정에서 이걸 헷갈리지 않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건 이해됐죠? 그리고 이십사 리터. 문제 볼게요. 여기 보면은 질량 단위는 밀리그램으로 주어져 있고요. 부피는 밀리리터로 주어져 있어요. 이다 이거 전부 다 그램에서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면 되는 거지. 천 밀리그램이 일 그램이니까 천 밀리리터가 일 리터니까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해주면 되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나중에 한다 치고 우린 그냥 쉽게 쉽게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 반응식부터 써볼게요. 실험 일. 자, 실험 일에서 반응식을 적어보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M이 이에이치씨엘하고 반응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엠씨엘투하고 에이치투가 생겨나는 반응, 반응이었대요. 이때 W 그램이 반응한 거지. 그런데 알고 있는 거는 M의 뭐 원자량도 몰라요. 근데 M의 원자량을 물어본 거지. 원자량이 알아야 돼. 그러면 M의 원자량을 임의로, 임의의 값으로 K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원자량 K로 나누면 요거는 W 질량 단위가 아니라 K분의 W 몰로 바뀌는 거지. 됐죠? 그래서 여기서 M하고 에이치투는 일 대 일로 반응하기 때문에 생성되는 에이치투의 몰수는 K분의 W 몰만큼 생겨날 거예요. 됐죠? 그래서 두 번째 식 보면은 탄소가 이에이치투하고 반응해가지고 씨에이치포가 만들어진다 그랬잖아. 이때 여기 생겨난 걸 그대로 여기 써, 써먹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K분의 W 몰이 반응을 한대요. 근데 반응을 전중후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탄소가 얼마만큼 있었냐면 A 밀리그램만큼 있었어요. 그러면 A 그램 이만큼 있는 거고 십, 십의 마이너스 삼승 해주면 되니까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니까 십이분의 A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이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십의 삼승은 십의 마이너스 삼승은 나중에 생각하자. 그 남은 게 얼마야? 십이 밀리그램 남았죠? 십이 밀리그램 넣었으니까 십이 하니 요 몰만큼 남은 거예요. 십의 마이너스 삼승은 있다고 치고. 됐니? 그럼 여기는 십이분의 A 마이너스 일만큼이 반응이 된 거죠. 그쵸? 없어진 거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서는 A가 탄소가 남았기 때문에 수소는 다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영이 될 거고. 됐습니까? 그때 사십팔 밀리리터가 생겼대요. 사십팔 밀리리터. 얘는 얼마야? 이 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지. 그래서 여기를 그냥 마이너스 플러스 이 몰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승은 항상 마음속에 넣어놓고 있으면 돼. 요 질량하고 계산할 때는 지금 안 썼어요. 지금 십 마이너스 삼승은 이것도 지우고 봅시다. 이 반응식은 일 대 이 대 일로 반응하는 거죠. 근데 이 몰이 생겨났네요. 그럼 여기 몇 몰이란 거야? 사 몰이 되는 거고, 앞에 반응한 탄소가 이 몰이니까 여기에 이 몰이 되는 거지. 그럼 십이 분의 A가 삼 몰이지. 여기 처음에 썼던 게 삼 몰, 이 몰, 얘가 일 몰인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가운데 칸, 가운데 칸을 보면 이 여기가 몇 대 몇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반응비가 일 대 이 대 일이 나오는 거고, 여기 계수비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첫 번째. 그럼 두 번째 보자. 조금만 올려가지고 써볼게요. 두 번째 실험에서는 두 번째 실험에서는 똑같이 N 플러스 이에이치씨엘이 반응해가지고 엠씨엘투하고 에이치투가 만들어지는데 그 금속을 이 더블유만큼 반응시켰지? 그럼 이 K분의 이 더블유 몰이 반응했다고 하면 수소도 일 대일로 반응하니까 K분의 이 더블유 몰이 생길 거예요. 맞지? 이걸 탄소 이에이치투 반응해가지고 씨에이치포라고 하면 지금 여기 보세요. 어, 여기 여기 W분의 K가 사 몰이라고 했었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사 몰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수소가 W분의 이 케이 몰만큼 반응을 했는데 그럼 이게 몇 몰이 되는 거야? 팔 몰에 해당되겠지? 그래서 이게 팔 몰이 팔 몰을 반응시킨 거예요. 그런데 탄소는 A그램 그대로 반응시킨다 했으니까 얘는 삼 몰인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몰이 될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육 몰 플러스 삼 몰이 되겠죠. 됐나요? 영, 이 몰, 삼 몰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 그 왼쪽 한번 볼까요? 다시 문제. 씨에이치포가 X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몰이니까 X가 얼마? 삼. X가 삼이 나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A가 얼마? 삼십육이 되겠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파란색으로 하는데 십이분의 A가 삼 몰이 되니까 A가 삼십육이 돼야 된다. 그리고 K는 K분의 W가 사니까 K는 사분의 W가 되겠지. 그래서 계산을 하면 X가 삼, 그 다음 A가 삼십육 곱하기 K가 사분의 W니까 삼 더블유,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왜 복잡하냐고 느끼냐면 질량도 나오고 부피도 나오고 몰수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흔히 쓰는 그램 리터가 나온 게 아니라 미리그램 밀리리터가 나왔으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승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 결국 결과적으로는 괜히 가지고 있다가 이게 식에서 반응해가지고 소수점을 계산해서 틀리지 말고 이렇게 풀어도 크게 상관은 없겠다. 다음 문제 볼게요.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평가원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읽어보면 반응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실험 일과 실험 이를 했네요. 그리고 더블유그램, 더블유그램 질량을 넣었는데 반응 후에 자료 주어진 자료는 부피네. 아, 그러면 몰수로 풀어야 되겠구나. 그치? 그리고 분자량은 나와 있어요.
됐죠? 풀어볼게요. 첫 번째 실험, 첫 번째에서 어떻게 되냐고 하면 에이에이가 반응해가지고 B가 반응해서 이 C가 생겨나는 반응이에요. 됐나요? 이때 봐봐. 분자량이 A가 B의 두 배라 그랬어. 그러니까 엠에이를 분자량이라고 그러면은 엠비의 몇 배 곱하기 두 배가 되겠지? 근데 같은 질량이면, 근데 지금 같은 질량만큼 반응하고 있죠? 같은 질량만큼 반응한다고 하면 몰수는 거꾸로 이 대 일이 되겠지? 그래서 A가 K몰만큼 있었다고 가정을 해버려 봅시다. 그러면은 얘는 이 K몰만큼 있는 거죠. 됐니? 그런데 봐봐. 여기서 반응은 A 대 일로 일어나고 있어요. A 대 일로. 그 A가 자연수지. A는 반응 계수니까 자연수일 거예요. 그러니까 일 대 일로 반응하든 이 대 일로 반응하든 삼 대 일로 반응하든 원래 싹 다 반응하려고 하면 A가 더 많아야 되는데 A가 더 작지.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A가 한 개 반응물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A분의 K몰만큼 반응을 하는 거고, 생겨나는 거는 생겨나는 거는 A분의 이케이몰만큼 생겨나는 거지. 그래서 영, 이케이 마이너스 A분의 K 그리고 A분의 이케이 이렇게 반응이 이루어집니다. 됐나요? 이때 반응 전에 전체 몰 부피가 V고 반응 후가 육분의 오브이니까 반응 전에 전체 거를 다 더해보면 요거 몰수일 거고 반응 후는 요거일 거예요. 그쵸? 전이 될 거고 후가 된다고 하면 K 플러스 이케이 대 반응 전, 얘가 전이고 그 다음에 이케이 마이너스 플러스 A분의 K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얘가 후라고 하면 얘가 몇 대 몇? 육 대 오가 되는 거지. V분의 육분의 오브이니까. 그치? 그러면 계산하면 되겠지? K 다 날리면 되겠지? 그래서 삼, 오, 십오, 십오 이퀄 십이 플러스 A분의 육이에요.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K, K는 여기서, K는 이미 여기서 다 날리면 되니까 약분해가지고 다 빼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A가 몇이 나오냐면 이가 나와요. 이렇게 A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 어렵, 어렵게 한 이유가 뭐냐면, 음, 엠에이가 이 엠비구나. 그러면 여기에다가 엠에이분의 뭐 얼마였지? W, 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몰 이렇게 식을 복잡하게 가져가니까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됐지? 두 번째 실험. 두 번째 실험은 사 더블유하고 이 더블유 넣었네. 그러면 두 번째 실험에서는 이 두 개가 뭐? 같은 몰수인 거지? 같은 몰수만큼 있는데 우리가 W만큼 있을 때를 K로 잡았으니까 사 더블유만큼 있으면 얘는 얼마만큼 있는 거예요? 사 케이만큼 들어있는 거지. 그리고 B도 사 케이만큼 들어있더라. 그럼 여기는 당연히 A가 한 개 반응물로 작용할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만큼 반응할 거고, 생겨나는 거, 남은 거 이 케이, 생겨나는 게 사 케이 이렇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봐봐, 이제 문제에서 다 끝났죠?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일에서 C의 단위 부피당 질량, 이에서 C의 단위 부피당 질량. 단위 부피당 단위 부피당이라는 거 하는 의미는 같은 부피일 때인 거지. 그러면 얘는 같은 부피니까 같은 몰수일 때라고도 상관, 보면 상관없겠죠. 그러면 반응 후 C의 단위 부피당이니까 봐봐, A 이를 넣어보자. 일 번식에다가 A에 A를 이를 넣으면 여기 이를 넣고 이를 넣으면 전체 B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K니까 이분의 삼 케이가 되겠지. 뒤에는 K가 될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여기서 그 문제를 해석해 봅시다. 단위 부피당 질량인 거니까 C를 같은 질량, 같은 부피에 놔뒀을 때 각각이 차지하는 질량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 같은 부피에 뒀을 때, 같은 부피에 뒀을 때 C가 차지하는 질량이 얼마냐. 그러면 질량을 꼭 똑같게 만들고, 아, 그러니까 부피를 같게 만들고 질량만 비교하면 되겠지. 질량은 뭐에 비례, 몰수에 비례하니까. 그럼 위에 볼게요. 오른쪽에 좀 봅시다. 오른쪽에 좀 보면 일에서 보면, 어휴, 일에서 보면 일에서 전체 몰수가, 몰수가 이분의 오케이인가요? 이분의 오케이에서 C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은 K일 거고, 그 다음에 이에서는 전체 몰수가 얼마냐면 육 케이만큼에서 C가 가지고 있는 거는 사 케이만큼이에요. 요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죠. 일에서 C의 단위 부피당 질량. 요게 전체 몰수하고 나눠, 전체 몰수로 나눠준 거는 C의 몰수를 똑같게 만드는 거고, 아, C의 몰수가 아니라 전체 몰수를 똑같게 만드는 거고, 그때 가지고 있는 C의 몰수가 질량하고 비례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K 약분시키고 얘는 삼분의 이, 요거는 오분의 이니까 됐나요? 십분의 육이고 답은 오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문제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유월 평가원 문제라고 했는데 수능 문제입니다. 수능 문제입니다. 십일월 수능 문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월 평가원으로 나올 거예요. 자, 다음 문제는 이천십팔 년도 유월 평가원 아까 풀던 거 십칠 번 문제가 됩니다. 십칠 번 볼게요. 자, 십칠 번에 보면 문제 한번 읽어보면 요렇게 반응하고요. A에 X리터를 넣고 B의 부피를 달리하면서 사, 구 이렇게 달리하면서 반응시킨 거예요. 반응 후에 보니까 C의 몰수분의 전체 개수의 몰수가 사, 사가 되어 있어. 끝이에요. 다른 게 없어. 그러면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면 항상 실험이 한 번, 두 번, 실험이 여러 번 반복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한계 반응물을 찾는 거예요. 어떤 것이 한계 반응물로 작용하는 것인가. 그런데 봐봐. X가 한계 반응물이었다고 하면 두 번째에서도 X가 한계 반응물이 되겠지. 그렇죠? 첫 번째 가정해보자. 실험 일에서, 일에서 A가 한계 반응물이라면 반응물이라면 됐지? 그러면은 실험 일에서 반응이 끝났어요. 그럼 실험 이라고 하면은 B가 플러스 오 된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C의 몰수는 변해 안 변해? 생성물은 안 변하고 전체 기체 몰수만 늘어나야 되는 거지. 그럼 사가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럼 얘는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실험 일에서는 한계 반응물이 누구? 일에서 한계 반응물은 B가 한계 반응물이더라. 됐죠? 그럼 실험 일 반응을 써볼게요. 이에이가 비비하고 반응해서 C하고 생기, C하고 이디가 생겨나는 반응에서 얘가 X만큼 넣고 사만큼 넣었어요. 근데 한계 반응물이니까 마이너스 사. 됐죠? 그러면은 이 대 B 대 일 대 이로 반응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B분의 팔이 될 거고요. B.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B분의 사, 그리고 플러스 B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이런 건 할 수 있겠지. 그래서 x 마이너스 b분의 팔, 영, b분의 사, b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이때 C의 몰수, C의 몰수 얼마? B의 B분의 사분의 x 마이너스 b분의 팔 더하기 b분의 사 더하기 b분의 팔, 이 값이 얼마? 사라고 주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없을 거 없으면 요거 없애고, 맞지? b분의 사 곱하면은 b분의 십육. 그래서 결국 x는 b분의 십이 이렇게 값을 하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되겠나요? 그 다음에 좀 올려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에서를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에서는 x가 한 개 반응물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A가 한 개 반응물일 수도 있고 B가 한 개 반응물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해봐야 되겠지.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어려워져. 짜증나고. 실험 이. 첫 번째, B가 한 개 반응물이라고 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B가 한 개 반응물이라면 이에이하고 비비가 반응해가지고 C하고 이디가 생겨나는 반응에서 X하고 구만큼 있었어요. 얘가 마이너스 구만큼 반응하면 마이너스 B분의 십팔 생길 거고요. 없어질 거고, 생겨나는 거는 플러스 B분의 구, 여기는 플러스 B분의 십팔. 그래서 X 마이너스 B분의 십팔, B분의 구, B분의 십팔이기 때문에 여기서 C의 양 B분의 구 분의 전체 기체의 부피 하면 얘가 사가 나와요. 그러면 없앨 거 없으면 흉, 흉 없앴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b분의 구분의 b분의 구 이퀄 사. 오른쪽에 제일 처음 했던 거 똑같지? 그러니까 모양이 똑같죠? 계산하면은 b분의 삼십육일 거고 x는 얼마 나오냐면 b분의 이십칠이 나와요. 틀리지? 그래서 얘는 아닌 거예요.
이해되겠나? 그러면 한계 반응물 누구? 실험 이에서는 실험 이에서는 한계 반응물이 A가 된다는 뜻이고, 여기서 여기서 써보면 A가 비비하고 반응해가지고 C 플러스 이디하고 반응이라고 하면 엑스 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B 곱하기 X만큼 없어질 거고, 얘는 이분의 X만큼 생겨날 거고, D는 X만큼 생겨날 거예요. 계산하면 구 마이너스 이분의 B X, 이분의 X, X, 얘가 이분의 X분의 구 마이너스 B분의 X 뭐냐? 구 마이너스 이분의 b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얘가 사 됐죠? 이분의 x 곱하면은 오른쪽은 구 마이너스 이분의 bx일 거고 얘가 이분의 x 되겠죠. 오른쪽 우항이 지금 이엑스고 이분의 삼 엑스를 빼면 되겠나요? 이 x 자리에 b분의 십이를 넣을 겁니다. 위에서 나온 여기에 숑 넣고 여기도 숑 넣어봐요. 그러면 계산을 하면 구 마이너스 이분의 b 곱하기 b분의 십이 이퀄 이분의 일 곱하기 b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 약분시키고 육 날 거고 우 좌변은 삼 곱 삼 되겠지? 삼은 우변은 b분의 육. 그래서 b가 이가 나옵니다. B가 이면 x는 자동으로 육이 나오겠죠? 그래서 b분의 x는 삼이 됩니다. 어렵죠? 그래서 이게 한계 반응물을 찾아야 되는 건데 한계 반응물을 찾을 수 있는 힌트가 없어요. 이 실험에서는. 이렇게 푸는 문제도 자주 등장합니다. 어떤 것을 하나를 가정을 해가지고 맞아 떨어지면 맞는 거, 아니면 아닌 거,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되겠죠. 그래가지고 미련도 갖지 말고, 좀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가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미련을 갖지 말고 바로바로 풀어버리는 게 정답인 겁니다. 되겠습니까?